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셋잇단음표 어, 여, 연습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십 플랫 레미파 블럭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 하이 쪽에서 하다가 보니까 조금, 어, 손 모양이나, 어, 이런 피킹에서, 어, 조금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연습을 좀 꾸준하게 많이 하셔서 같이, 어, 어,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천천히 네, 육 번 줄 십 플랫 레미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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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미파. 오 번 줄 솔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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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라시. 사 번 줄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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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 삼 번 줄 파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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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솔라. 이 번 줄 시도레 시도레 시도레. 일 번 줄 미파솔 미파솔 솔파미 레도시 라솔 파미 레도 시라 솔 파미 레. 자, 요 블럭이죠. 십 플랫. 그래서 이제 일, 일 번, 일 번 연습은 셋잇단음표로 올라갔다가 상행했다가 하행하면 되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내려옵니다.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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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자, 일 번 연습. 이 번 연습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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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거꾸로 내려옵니다.
자, 이게 오늘 여섯 번째 연습이었고요. 천천히 꾸준하게 연습을 하셔가지고 어, 실력을 어, 업데이트 시켜 보시고요. 일곱 번째도 있는데 일곱 번째를 어, 따로 하려고 하다가 어, 이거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 그런 연습인데 하면 좋겠죠. 근데 너무 높아서 어려울까봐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어, 굳이 어려우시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십이 플랫에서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예요. 음. 라, 솔, 파, 미, 레, 도 이렇게 되죠. 시, 라, 솔, 파, 미, 파, 미, 레. 제가 틀렸죠. 여기가 파죠. 파, 미, 레. 그 다음에 여기죠. 따, 다, 다, 다. 자, 다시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이렇게 가죠. 그 다음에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하, 아, 틀려, 하나, 따, 따, 따 이렇게요. 음. 그래서 천천히 해보면 하나, 둘, 다다단, 따다단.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연습해 보세요.